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 리플쌤입니다. 이 위험이 난무하는 코인 거래, 아는 만큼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수익을 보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 코인 거래 기초 중에 기초, 바로 이 캔들 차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 코린이들! 코인이나 주식 하시는 분들 중 그냥 오른다 내린다 정도만 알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은근 있더라고. 이번 기회에 캔들의 4요소만큼은 꼭 제대로 배워두길 바래. 공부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 다들 알지? 딱 3분만 집중해서 따라와 주길 바래. 그럼 시작할게. 첫 번째, 캔들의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어. 예를 들어 1일로 설정한다면 캔들 하나가 담고 있는 정보는 하루인 거고, 1분으로 설정한다면 캔들 하나가 담고 있는 것은 1분인 거지. 여기 1초부터 1분, 5분, 15분, 1시간, 4시간, 한 달, 3개월 등등 고를 수 있는 이 버튼들 보이지? 여기서 원하는 시간들을 골라서 확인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는 시가와 종가, 고가와 저가. 이게 바로 캔들의 4요소야. 시가는 캔들이 시작할 때의 가격을 뜻해. 예를 들어 1시간 봉 차트는 1시, 2시, 3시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1시 00분의 가격, 2시 00분의 가격. 이게 바로 시가인 거야. 종가는 캔들이 종료될 때의 가격을 뜻해. 다음 캔들로 넘어가기 바로 전 종료 가격이 여기에 찍히는 거야. 코인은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이전 캔들의 종가는 곧 다음 캔들의 시가인 거지. 고가는 캔들 내에서 가장 최고 가격을 의미해. 예를 들어 비트코인의 1시간 봉 내에서 최고 가격이 4천만 원이었다면 그 캔들의 고가는 4천만 원이 되는 거야. 여기 가느다란 선의 꼭대기 지점. 여기야. 저가는 캔들 내에서 가장 최저 가격이겠지? 여기 요 가느다란 선의 제일 아래 끝 지점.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최저 가격이 3천만 원이었다면 그 캔들의 저가는 3천만 원인 거야. 세 번째는 양봉, 음봉이 뭔지 내가 알려줄게. 방금 봤던 캔들의 네 가지 요소 중 시가와 종가 기억나지? 오른쪽처럼 시가보다 종가가 낮다면 가격이 하락한 것이니까 음봉이고, 왼쪽처럼 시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가격이 상승한 것이니까 양봉이다 라고 이해하면 돼. 어때? 짱 쉽지?
캔들 색깔을 이야기해보자면 국내 거래소 차트들은 양봉을 빨갛게 표시하지만 해외 거래소들은 음봉을 빨갛게 표시하니까 이건 헷갈리면 안 돼. 마지막, 이 캔들의 꼬리가 진짜 중요해. 캔들의 형태에 따라 매도, 매수 세력을 가늠할 수 있는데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캔들의 꼬리라는 거지. 이게 밑꼬리가 긴 캔들들은 매도 물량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많은 매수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을 상승시키는 데 성공했다는 걸 의미하고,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긴 캔들은 매수 물량이 많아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물량에 압도당해서 가격이 하락했음을 의미하지. 이런 식으로 몸통이 긴 캔들에 꼬리가 달리지 않았다면 아주 강력한 매수 매도 세력을 뜻해. 이때는 추세가 지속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야. 마지막, 이 팽이형 캔들은 시장의 혼조세를 의미해. 이런 팽이형 캔들이 추세의 고점이나 저점에 나타난다면 주로 추세의 전환을 의미하기도 하지. 자, 그럼 이제 다들 캔들 어떻게 보는지 알겠지? 오늘도 다 같이 성투하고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 안녕! 현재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들은 코인 선물 거래를 지원하지 않고 있고요. 때문에 해외 거래소를 꼭 이용해 주셔야만 합니다. 저는 비트겟 거래소, OKX 거래소, 바이비트 거래소의 공식 파트너입니다. 이 해외 거래소들의 공식 파트너로서 여러분들께 평생 거래 수수료 최대 할인 혜택을 받으시고 가입하실 수 있도록 아래에 가입 링크를 첨부해 놓았으니까요. 이 링크 타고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공식 파트너 수수료 할인 혜택 링크 가입이 아닌 다른 경로의 가입은 추후 수수료 혜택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꼭 아래 링크로 해외 거래소를 가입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미스LEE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